지난 24일 미국 워싱턴 DC 재무부 청사에서 진행된 한미 2+2 통상협의. 협의 결과 양국 수석 대표들은 상호관세 유예가 종료되는 7월 8일까지 관세 폐지를 위한 7월 패키지 합의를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관세, 비관세 장벽과 투자협력, 경제안보, 환율 문제를 중심으로 협의의 큰 틀이 잡혔는데 구체적 내용은 이번 주부터 시작되는 산업통상자원부와 미 무역대표부 실무협의를 거쳐 정해집니다. 실무협의에선 범부처 참여 작업반도 확정됩니다. 작업반을 통해 어떤 내용을 구체적으로 논의할지 합의하고 우리 정부가 관세 유예를 받을 수 있도록 예정된 시한까지 협의를 이어갈 계획입니다. 안덕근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은 지난 2+2 협의를 통해 첫 단추가 잘 끼워졌다며 협의를 차분하고 신중히 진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트럼프 미 행정부가 다른 많은 국가들과도 관세 협상을 진행 중인 만큼 관련 상황도 면밀히 점검할 방침입니다. 다만 트럼프 행정부는 관세 협의를 신속히 추진하려는 모습을 보여 우리 정부의 신중한 기조와는 온도차가 감지되고 있습니다. 한국과 협상을 일찌감치 타결해 트럼프 관세 정책의 성과로 내세우려는 의도로 해석됩니다. 안 장관은 미국의 이런 기류에 대해 미 정부가 급하게 나온다기보단 신속히 절차를 만들어 진행하려는 것 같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와 함께 이번에 협상 출발을 잘 시작한 만큼 향후 따져볼 건 따져보면서 나머지 협의를 진행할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제이미슨 그리어 미 무역대표부 대표는 다음 달 15일에서 16일 제주에서 열리는 아시아태평양 경제협력체 APEC 통상장관회의 참석차 한국을 방문합니다. 그리어 대표 방한을 계기로 한미 추가 고위급 협의가 진행되고 중간 점검도 이뤄질 계획입니다.